기름 이런 건 못 사나? 집 좀 그냥 홀라당 태워버리게? 어차피 지박령이면 집 태우면 다 죽잖아.
야, 어차피 귀신 나오면 집도 안 팔릴 거 아니야.
성불할 텐데.
집값 떨어진, 어차피 이거 팔리지도 않은 집 태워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그게
나 하니까 끝나니까 다운됐어. 우리 그리고 삼십 달러 번 거 알아? 삼만 원 벌었어. 이지랄하고.
어, 님들 빨리 손전등 하나씩 사셈.
<laughs> 이제 저희
나는 십자가 샀어. 십자가 들고 갈래.
나 샀어요. 손전등. 어, 우리 손전등 네 개 있어, 이제.
손전등 이제 일 인, 일 인 일 손전등 가자.
아까 거기 또 가자.
아, 그럽시다.
아까 거기 익숙한 곳으로 가자.
우리 방금 성공했잖아? 잠깐만, 성공 안 했네. 이번에는 진짜 찾아보자. 진짜 제대로 찾아보자.
시작. 손전등 하나씩.
일 인 일 손전등 시대.
저희 십자가는 자동님 거.
십자가.
Jesus Christ, 악마여!
자, 자, 자.
물러거라!
좀 뭔가 딴 거 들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저 귀신과 대화할 수 있는 거 이거 들고 있거든요. 뭐라 그러지 이거를?
오케이. 팝하고 팝하고.
유령의 이름은 윌리엄 존슨.
가자, 가자, 가자.
연다, 연다, 연다.
여세요 여세요 여세요.
응, 열어봐.
계십니까? 영광, 영광, 할렐루야.
이종알 그대에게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William Johnson, are you here?
내 십자가 끝은 빛나고.
전능하신 아카라트시여, 영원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포기해라.
윌리엄 존슨, are you in here?
Johnson.
I'm your girlfriend.
귀신 없나?
What the... 그러다 귀신 화내요.
야, 이래가지고 우리 답 없어. 우리 다 지금 비해가지고 좆되는 거야. 우리 처녀귀신, 총각귀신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지금 단서를 아무것도 못 찾았어요, 우리.
얘 그거 아니야?
봐봐, 화면이 지금
구라핑 아니야? 구라핑?
귀신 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집에?
어.
귀신 없나 본데?
집에 가자.
Hello, Johnson, are you in here?
존슨! 존슨빌 소시지 좋아함. 어, 뭐야?
존슨 비서지?
어, 야! 다섯 개!
불 다 꺼, 다.
다섯 개 귀신이 여기 있어! 야, 별이 다섯 개 장수 돌침대!
근데 지금 카메라에서는 안 보여.
야, 지나갔나봐.
카메라에서는 안 보이는 것 같아.
딴 데 갔나봐. 야, 귀신 나갔어, 지금. 이 방 안에 없어, 지금. 그니까, 여기, 여기 그 수첩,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 아!
수첩은 없지?
저 수척가 좀.
방 안에.
근데 이거 수첩 썼으니까 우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님?
그래, 우리, 우리가 자리를 좀 비워줘야 되나봐.
자, 나가자, 나가자. 문 닫고 나가자, 문 닫고 나가자.
어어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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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여기, 이거 카메라 이거 켜져 있는 거 맞죠, 이거?
아, 그 문 닫아 못해.
빨리 가서 보고 오자. 아, 문 열어, 문 열어!
얘 노트에 글 안 썼어. 의미가 안 받았나?
왜 반응이 사라졌지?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까 여기서 반응 왔었는데, 확실히? 야, 불이 깜빡거려! 불이 깜빡거린다!
어, 불 왜 이래, 이거?
님들, 님들! 이상한 소리 나요, 뒤에서! 아! 뒤에, 뒤에!
문 잠겼어!
뒤에!
그냥 씨지 인정.
잠겼어!
그냥 씨지 인정.
어! 나 죽었다!
여기 뭐야?
아, 아이고, 야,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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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이상한, 이상한 애 있어. 알몸 변태. 그 있어, 뭐, 이씨.
빨개 벗은 애 있었어, 빨개 벗은 애. 빨개 벗은
다고?
팬텀, 진, 쉐이드. 야, 이거다! 진이다, 진! 전원을 내려 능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진? 전원을 내려? 그거는 아까 내가 전원을 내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까 안에서 문 잠기고 막 저기 불 꺼지고 그랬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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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아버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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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아, 기념사진 하나 찍자.
문 좀 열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도 갈래, 나도.
자, 알버, 알버트 시체 옆에 이렇게 서 있으세요. 자, 이쪽 보고 김치.
가자 가자. 진이야 진 몰라.
가자 가자 우리
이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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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 탈 진이야
야 진씨.
우리 공격한 거 맞아.
탈출 탈출. 문 닫, 문 닫고 가자 문 닫고 가자.
진 맞아 진 맞아 진이야.
저널에다가 진이라고 입력해.
저 입력해놨어요.
오케이. 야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자, 닫는다. 문 닫았어 닫았어. 야 이제 우리 알보토 테마해야 된대.
어?
온이었는데? 님들? 온이었는데?
온이었네.
야, 십 원 벌었다. 십 원.
온이었어.
십 원 벌었어 십 원.
할만하니까 계속 해보자. 아 근데 죽으면은 말 못하는 거 존나 웃기다.
오케이 가자.
<laughs>
아, 윌리엄 존슨 너무 폭력적이다 얘가.
아 그리고 어 왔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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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스티븐 앤더슨.
자 이제 진짜 제대로 해봅시다. 이 방에 있는 것 같은데?
미스터 앤더슨, where are you?
테이프.
Where are you from?
Hello 했잖아. Hello 안 들려? 지금
오! 반응 삼!
B 뭐야?
반응 삼!
어 여기 이 방에 있어 이 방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나, 나, 나 서 있는데, 나 서 있는데.
저기 막 소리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비명 소리?
비명 소리가 들려요?
님들 여기 die die die로 적혀있어.
뭐라고 적혀있다고요?
Die die die.
아 죽으래 죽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Die, die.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뭐야 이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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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그
이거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이거 사진 찍어.
여기에 써져 있었어. Die, die, die.
불도 꺼야지.
불 끔.
난
다 나가봐. 방
나가. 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뭐해 문 열어.
아무런 반응이.
윌리엄 존슨?
왜요?
아니 아니 발소리 들렸어. 깜짝 놀랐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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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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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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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뭐야.
나성님. 나성님 뭐예요?
아이 뭐 이상한 소리 들렸어. 에?
거기 거기 귀신 있어. 그 방에 귀신 있다.
몰라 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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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오니 오니라니까.
오니 오니 맞아 무조건 맞아 오니 맞아. 그냥 나 가자 가자 가자. 나 여기 나갈래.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내가 아니면 내가 오니다. 오니 짝이다. 가자 빨리 사진 찍고 오자. 빨리 가자 가자 따라와.
가자 가자 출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야, 큰일 났다. 십 단계! 누구 죽는다! 도망가! 전원 도망가야 한다!
도망쳐 도망쳐.
언제 오셨어? 알버트 더 죽었어.
문 열어. 나 여기 살았다고. 야 사람 살았다고. 여기 사람 살았다고. 문 열라고.
아!
야 미는 문이잖아 미는 문.
알버트 템 챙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뭐야?
알버트 죽었어 죽었어 알버트 죽었어. 너 죽었어. 일단 곡책에 오니 저거. 오케이 오니.
어?
데몬인데요 선생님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어떻게 됐긴지 틀렸죠. <laughs> 재밌는 게임이야.
이십 원. 그냥 이거 집 털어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기름값도 안 나오겠다. 아, 어떻게 한 번을 못 맞춰.
갈까?
다 틀렸지 우리 지금.
아!
제대로 하자고, 제대로.
아, 초보네?
야, 이거 캐시템 없냐?
여섯 개 씨발 같은 데바데를 씨발 이렇게 만들었어야 됐어.
귀신 무적 방어권 그런 거 없어?
데바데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살인마가 살인마지. 귀신이지 씨. 뭐 칼찌당하고 그게 뭔 귀신이야. 야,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우리 지금 롯데리아 가서 데리버거도 못 먹어. 빨리 제대로 해야 돼.
난 이, 아직도 이 게임이 <laughs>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 오, 우리 학교 가자, 학교.
남는 사람. 그래, 학교 갑시다 우리.
Brownstone High School.
고등학교네?
갑니다.
Go. 근데 아...
아니 맵 졸라 넓어요. <laughs> 잠깐만, 좆됐다 우리.
자, 십자가 얼방, 유령 사진 찍기, 유령 이벤트 목격, 유령 종류 밝혀내기. 캐롤 브라운. 나 이거 들어봐야지. Hello, 캐롤 브라운. Hey, 캐롤 브라운.
캐롤 브라운.
이 유령은 혼자 있는 사람에게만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파수 측정기 갖고 계신 분 혼자서 다니셔야 되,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니 님들 이거 학교가 이 모양이면 그냥 철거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모양 그대로 쓰고 있어 이거.
여기가 어디 봐서 학교야.
이거 학교 심상치 않은데요?
그러네. 캐롤 브라운. 캐롤 브라운, are you there? Where are you? 캐롤, 캐롤, hello. Can you hear me? 야, 캐롤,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캐롤 브라운, where are you?
보고 있어. 뭐 night vision 켰어.
I'm in the helicopter.
여기 대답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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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대답. 여기 헬리콥터 있다고 대답했다. 나 있는 곳, 나 있는 곳, 나 있는 곳.
아, 나성님이
아니야, donation이래 씨발. 아유, 낚였다. <laughs> 죄송합니다.
너네가 깜빡했잖아.
캐롤 브라운, where are you? 캐롤 어딨냐고?
어, 보고 있어.
야, 캐롤 브라운 장난해?
아무것도 안 보인다.
내가 우스워 보여? 야, 캐롤 브라운.
귀신을 자극하래요. 자극해보세요 한번.
캐롤 브라운, 너희 집 김치에 굴 넣어 먹는다며? 자극이 아닌가 이건? 굴 넣어 먹을 수도 있지. 얼마나 맛있는데. 캐롤 브라운, 캐롤 브라운, where are you? I will find you and I'll kill you.
지금 위치가 여러분 카메라가 있는 결과를
난 겁쟁이가 아니다. 하하, 난 겁쟁이가 아니다. 캐롤 브라운, where are you?
자, 이엠에프 육 단계, 육 단계, 오 단계, 다시 오 단계로 내려왔고.
아씨, 도네잖아. 아, 깜짝이야. 캐롤 브라운, where are you? 캐롤, 캐롤, 캐롤 브라운.
자, 이엠에프 오, 칠 단계
Behind you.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잖아, 도네잖아. 미안해요. 아, 지, 그 도네 좀, 씨, 영어로 좀 하지 마.
도네였답니다.
아, 진짜, 이 씨, 귀신 목소리 같아. 캐롤 브라운.
I'm fine, thank you.
봐서 뭐 알 수가 없으니.
And you?
소식 없습니다. 아직 응답하지 않습니다. 캐롤 브라운, fuck you. You fucking idiot.
이상 없어요.
Fuck you.
Fuck you, fuck you.
집에 가죠? 배고파요. 집에 갈래요. <laughs>
나도 무서워서 안 되겠어. 집에 갈래.
캐롤 브라운, goodbye.
어? 방금 뭐 들렸어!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도네 아니야!
주두가 꺽꺽거리는데?
어, 뭔가 계속 들려!
딱 봐도 김도님이구만 이거.
야, 가자. 텄다.
텄다 텄어.
가자, 가자.
캐롤 goodbye.
우리
잘 있어라. 누구야 캐롤은 도대체.
아까 얘네들
아, 저, 저, 저 영어 도네 진짜 너무 비슷해 목소리가.
너무 느려.
아씨.
찍어, 찍어.
아, 쉐이드였구나. 경험치 영 먹었어. 아, 열받아. 야, 우리 이대로 한 명 납치해와서 롤 할까?
혹시 랩, 레포데 해볼래, 레포데?
아, 레포데 오랜만에 한번 레포데 해볼까요? 일 분만 기다려.
나 그 솔직히 귀신, 귀신 너무 걸어다녀가지고 쏴 죽이고 싶어.
그것도 그래. Go?
레포데로 갑시다.
레포데 하자.
오케이. 어쨌든 파스모포비아 여기까지. 아, 이게 뭔 게임이야, 씨발. 아, 그게 좀 무섭긴 했다.